오늘의 주제는 정시파이터의 수시 원서 접수입니다. 정시파이터는 이 수시 원서 접수를 어떻게 해야 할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는 현역 때는 육논술을 했고 재수 때는 논술을 쓰지 않았습니다. 재수 때는 야수의 심장으로 논술을 버리고 정시에 올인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저는 기하 선택자이기에 미적분을 몰랐고 어차피 논술은 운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결정적으로 대가리가 깨져도 서울대였기 때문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알아두셔야 하는 점은 논술로 대학 붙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일단 논술의 문항수가 매우 매우 적기에 문제 유형에 따라 합불이 갈리기도 하고 문제 자체의 난이도가 매우 높기에 노력이 아닌 그냥 순수 재능으로 합불이 갈리기도 합니다. 즉, 논술로 대학 가기란 하늘의 별 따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여러분은 논술을 쓰긴 쓰되 여기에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 안 된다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논술은 어떻게 쓰는 것이 좋을까? 본인의 육 평, 구 평을 종합했을 때 나오는 등급 컷을 기준으로 최저합이 한두 단계 높은 대학 두 개, 비슷한 레벨의 대학 두 개, 안전빵 대학 두 개 정도로 쓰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안전빵은 단순히 대학 레벨이 아닌 최저합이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어차피 논술과 수능의 상관관계는 최저 말곤 거의 없습니다. 문제의 스타일이나 범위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죠. 아시겠죠?